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비트코인을 다시 한번 초강대국으로 만들겠다라는 Make Bitcoin Great Again의 슬로건을 다시 한번 사용하면서 비트코인이 규제 완화를 약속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비트코인의 상승폭을 다시 한번 키워줘서 구천사백만 원대까지 회복해줬고요. 그중에서 주피터 코인이 업비트에 상장한 이후에 수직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추세 라인을 상승 빔을 좀 유지해주고 있고요. 무엇보다 이 솔라나 생태계의 테마주로 부각이 되면서 현재 솔라나도 상승폭을 좀 크게 만들어줬어요. 이십오만 원대가 단숨 회복해주면서 직전 전고점에 삼십만 원대를 코앞에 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주피터 코인이 지금 상승 랠리가 키워줄 수밖에 없는 여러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일단 금리 인하가 올 연말에 세 차례까지 진행될 예정이고요. 미 대선이 코앞에 다가오면서 여러 대권 후보들이 비트코인의 행정명령을 준비하겠다, 비트코인이 전략자산으로 추진해야 된다라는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절대 팔지 말라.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비트코인이 밤사이에 상승폭을 좀 굉장히 키웠습니다. 이 주피터 코인도 지금 상승 랠리, 급등 랠리가 현재 지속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추가로 영상 속에서 말씀드린 내용 외에 좀 더 디테일한 내용들 텍스트로 요약해서 무료방에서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대응방 같은 경우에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진행하고 있고요. 주요 이슈와 알트코인들의 대응 방안과 다양한 정보들을 먼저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아래에 보신 번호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참여하세요. 이번 한 주 그리고 칠월 마지막 주 깔끔하게 수익으로 마무리하고요. 팔월 달부터는 포트 관리 제대로 해서 수익을 가져가셔야죠. 저 관련된 소식들 무료방에서 먼저 하고 있습니다. 일단 팔월 달 좀 제대로 준비해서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현재 바닥 구간에 놓여있는 코인들도 많고요. 상승 랠리가 지속되는 코인들을 추격 매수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도 취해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확실한 정보, 확실한 시나리오 한 번 더 말씀드릴 거니까 무료방 분석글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비트코인 전망에 대해서 간단하게 분석을 이어가면요. 이천이십일 년도에서 이십이 년도에 강한 상승, 이 대시세를 만들어주면서 이 팔천만 원대를 터치한 이후에 주가가 크게 빠졌어요. 이 바닥 라인에서 이티에프까지 승인되면서 결국엔 일억이 나왔어요. 여러 분석글에도 나왔지만 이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에 이 바닥 사이클을 찍어내고 다시 한번 이제 강세장이 올라왔다는 게 자, 여러 거래소와 증권업계들의 전망이고요. 자, 마찬가지로 지금의 패턴도 유사한 패턴이 반복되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지금 한 번에 안 가고 일억을 터치한 이후에 지금 쌍고점 이중 천장을 만들어냈죠. 자, 이렇게 될 경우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너도 나도 이제 앞으로 이억, 삼억 가는 거 아닌가 하고 베팅했다가 생각보다 지지부진한 모습 때문에 이탈되는 자금들이 생기죠. 즉 소강 상태로 접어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될 때 고래들이 오히려 매집하는 구간으로 해석이 됩니다. 지지부진한 모습이 나왔을 땐 결국엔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손절을 치고요. 이 고래들이 매집을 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로 매집을 하거나 또는 보유하고 있는 게 맞죠. 어차피 채널 라인 자체는 우상향으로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요. 역사적으로 그래왔듯이 비트코인은 이제 바닥 라인을 잡아내고 그리고 개미털기 이후에 주가가 다시 한번 크게 움직였기 때문에 만약에 주가가 좀 깨고 내려온다면 여기에서는 무조건 풀매수를 한번 담아봐야 되고요. 만약에 조정을 이 오만 케이 정도에서 눌림목을 주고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매도를 한다면 자, 여기 구간대에서 매도를 이제 앞으로 준비를 해야 돼요. 자, 지금 추가로 좀 보여드릴 내용은 빗썸 기준으로 최근 등락폭이 컸던 종목들입니다. 자, 일 위가 페페 육백 포인트 넘게 급등했고요. 플로키, 델리시움, 재스민코인, 마이버스 같은 종목들이 뭐 기본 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육백 퍼센트 이상 등락폭을 보여왔습니다. 또 추가로 업비트에서도 마찬가지로 솔라나가 육백 퍼센트 정도 급등을 만들어주고 니어 프로토콜이 이백육십 퍼센트, 스택스, 체인링크, 시바이누 같은 종목들이 최근 일 년 동안 두 배 이상의 급등을 만들어줬죠. 기본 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육백 퍼센트 이상이 이천이십사 년도 지금도 진행 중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앞으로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을 바닥 구간에 놓여 있을 때 매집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야 되는데, 자, 관련해서 대폭등 유망한 종목들을 몇 개 선별을 해놨습니다. 우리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들, 영상 클릭하신 이제 코인 투자하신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까지 상승이 유지될 종목이고, 자, 매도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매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자, 상승비가 폭등이 일부 직전이 종목이고 세력 매집이 완료된 종목입니다. 매수가, 목표가, 보유기간, 폭등 근거 딱 기재해서 문자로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아래에 보시는 확실한 타점에 이 퍼센트 확인해 주시고, 문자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대폭등 유망한 종목들 선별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종목은 두 개 정도는 픽스로 매집하고 있고요. 최대 다섯 개까지 매집할 예정입니다. 종목당 목표 수익률은 오백 퍼센트로 내다보고 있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무료 종목 다 함께 체크해 보시고요. 어, 영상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일체 비용 없이 함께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 남기신 이후에 어, 정말로 이런 종목이 오는지 궁금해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 인증 내역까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 확인만 되시면 자, 휴대폰 번호로 바로 발송해 드리고, 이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매월 일 일이 되면 다 초기화 시켜요. 삭제를 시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이제 개인정보는 좀 보호하고 확실하게 이제 대폭등 유망한 종목만 문자로 발송해 드리기 때문에 영상 시청하시면서 아래에 보신 번호로 폭등 또는 대폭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어려울 거 하나 없죠. 대폭등 또는 폭등. 그러면 여러분들 계좌도 어차피 큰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종목들로 가져갈 거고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는 하반기에 미 대선을 포함해서 빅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올 하반기에 먼저 수익을 가져가고 내년 상반기에 확실하게 매도할 수 있는 전략을 취해 볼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확실한 프리미엄 종목만 제대로 잡아도 계좌 역전이 압도적으로 가능하다라고 약속드리면서 영상 시청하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이 따봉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우리가 꼭 알고 넘어가야 될 이제 밈코인 섹터라든지 시장을 주도할 코인들, 어차피 광풍은 계속 지속될 겁니다. 자, 얼마를 벌었고 얼마를 팔았다. 자, 이러한 내용들 여러분들이 그 계좌의 주인공이 될 수 있고, 어차피 비트코인 하는 이유가 이 high risk high return이죠. 이왕이면은 확실한 수익을 먼저 가져가자는 거예요. 내 계좌의 수익이 영 원이 되더라도 열 배, 많게는 백 배, 천 배 이상도 가능한 게 비트코인입니다. 자, 여러분도 우리와 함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아래에 보신 번호로 폭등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고 발송드리는 문자들 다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앞으로도 우리가 큰 수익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